네, 안녕하세요. 방산 전문가 멘토를 맡고 있는 좋은꿈 대표 허정입니다. 저는 군에서 병참장교로 26년간 근무하다가 전역을 하고 지금은 이제 회사를 창업을 해서 기업 대표를 맡고 있고, 저하고 관련된 또 방산 분야 관련된 분들이 사업화를 하시는데 조금씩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역이 있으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군에서 맡았던 부분이 전력지원체계 사업, 비무기체계 사업, 군수품의 연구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업무를 맡았었는데, 그 업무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현재 창업을 해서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와 관련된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라든지 또 작은 지식이나마 이런 부분들이 그 신규로 방산 시장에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목말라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자산들 그리고 그런 지식이나 경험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하는 생각에서 지원을 하게 됐고요. 신규 방산을 진입을 하시는 여러 사업 영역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방산시장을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쉽게 생각하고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하시는데, 이걸 체계적으로 정리된 자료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사회에서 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쉽고 그리고 그분들한테 필요한 부분들을 적절하게 정리를 해서 전달해 드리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런 교육이 진행된다는 걸 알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조금이라도 기여하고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런 교육에서 필요성을 개인적인 부분하고 사업적인 부분에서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면, 개인적으로는 그 방산 시장에 진입을 하려고 하는 다양한 스타트업이나 이런 기업들이 새로운 시장을 접근을 해가는 데 있어서 그 체계적이지 못한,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한 상태에서 또 해당 시장의 특성이나 이런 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업에 준비를 하고 제품을 개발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제품을 개발을 해서 시장에 진입을 해보면 시장의 소비자의 요구하고 다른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이런 교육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의 시행착오라든지 비용적인 그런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새로 사업을 시작하는 여러 계층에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새로 사업을 시작하면서 조금 더 체계적이고 탄탄한 준비를 통해서 사업의 시장에 조금 더 쉽게 진입을 하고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떤 시장 전체 사업적인 측면에서 놓고 판단을 해봤을 때는 군에서 요구하는 굉장히 다양한 니즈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방산시장이라는 곳의 특성상 개발자와 소비자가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소비자의 니즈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파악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 동떨어진 그런 제품들이 개발이 되게 되는데, 그런 제품이 개발될 때 많은 노력을 들여가지고 개발된 제품이 실제 시장에서는 통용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요구를 좀 더 체계적으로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는, 그리고 내 제품에 가지고 있는 특장점을 시장의 요구하고 적절하게 잘 매칭시킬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을 해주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기회를 이런 교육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이고, 그 교육을 잘 이수를 함으로써 어떤 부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고 약점이 무엇인지, 그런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장점은 어떻게 극대화시킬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선명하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 구체화시키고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